안녕하십니까, 최강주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삼 번 방 구독자 리퀘스트, 무료방 삼 번 방 구독자 리퀘스트 하겠습니다. 한국카본, 제주은행, 유한양행, 예, 세 종목입니다. 순서대로 제주은행, 어, 한국카본, 유한양행으로 할게요. 네, 자, 제주은행은 은행 종목들이 예, 최근에 많이 예, 좀 빛을 보고 있죠. 예, 자, 제주은행은 예전에 유중을 한번 한, 한 적이 있던 걸로 알고 있는데, 예, 그때 한번, 예, 요때였나 봐요. 그죠? 예, 요때 좀 침체를 좀 작년 한 이 년간 크게 예, 지고 있었습니다. 자, 은행주가 그랬듯이 실적 대비 주가가 사실 거의 반토막이에요. 얘도 지금 비피에스가 만 육천 원이에요. 예, 너무 예, 낮죠. 예, 주가가. 자, 저금리 시대라고 은행 실적이 막 떨어지는 절대로 않아요. 예, 오히려 예, 대형은행들은 더 늘고 그러죠. 예. 자, 얘는 예, 그러니까 쉽게 얘기할게요. 예, 얘는 관리하고 있어요. 예, 누가 관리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관리 파동이에요. 이건 추세가 아니고 관리 파동이라, 예. 제주은행이 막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. 자, 시총 이천삼백억이죠. 예. 거래소에선 소형주예요. 이천삼백억 되게 작죠. 예. 자, 뭐 실적 이런 건 뭐, 뭐 깔 게 없어요. 예, 그런 거 깔 건 없습니다. 이제 문제는 이제 장기 침체에 대한 반등인데 누가 지금 과-, 관리를 하고 있다는 거. 예, 그게 집중이죠. 근데 문제는 예, 너무 많이 올라온 게 또 문제예요. 예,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예, 어, 제주은행이 갈 수 있는 한계점은 제가 볼 땐 만 오천 원을 넘길 수가 없어요. 예, 제가 볼 때는. 자, 이 차트는 뭐냐면 하나 더 나올 가능성은 있어요. 예, 하나 더, 예, 있습니다. 자, 목표가 저는 만 원 드릴게요. 만 원. 예, 만 원. 예, 만 원 드리고, 예, 신규 매수하실 분들은 여기에요. 예, 칠천 원 이탈. 예. 이, 이 장아리 정도에서 사셔야 돼요. 칠천 원 이탈이 아니라 칠천 원 금방. 예, 교정하겠습니다. 칠천 원 금방. 예, 그리고 목표가 만 원 드릴게요. 예. 만 원 돌파하면 그냥 보내주세요. 예, 가라고. 예. 맞고 떨어질 확률도 큽니다. 예. 자, 누가 관리하고는 있다는 거. 근데, 어, 만약 이걸 쫓아갔다? 이런 분들은 괴로운 순간이 좀 더 길어질 수 있어요. 예. 예, 좀 더 놀다가 움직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, 예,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걱정하실 건 없어요. 혹시 일 차 매수 칠천 원 했다, 이 차 매수 가격 구경하시면 육천이백 원, 육천이백 원 드리겠습니다. 예, 그 다음 한국카본, 엘엔지 보냉제죠. 한국카본은 예, 실적도 좋아요. 내년, 아, 올해 실적도 굉장히 좋게 나오네요. 예상 실적도. 예, 그러나 좀 조금, 예, 차트가 불안하죠. 예. 자, 얘는 이제 헤드앤숄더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까지 내려왔잖아요. 그죠? 예, 치고 올라왔기 때문에, 예, 이제 여기서 한번 박스 놀이 할 수도 있어요. 가볍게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갈 텐데 한번 올라갈 거예요. 제가 볼 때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. 자, 월봉 체크해야죠. 그죠? 예.
기본입니다. 자, 그럼 여기죠. 중요 자리가 만 이천오백 원이잖아요. 예, 딱 보면 알죠. 만 이천오백 원. 자, 선을 한번 그어볼게요. 자, 만 이천오백 원에 일단 딱 중심선 그어놓고 이게 중심값이 되겠죠. 하나, 둘, 셋. 네 개 정도면 되겠네요. 선이. 자, 봅시다. 이제. 아, 하나 어디 갔어요? 네. 자, 만 이천오백 원 픽스. 중심선을 잡고요. 어, 저가 돌판선이랑 여기네요. 그죠? 만 천 원. 네. 만 천 원이, 얘는 매수 포인트가 만 천 원이었네요. 되게 시, 차트 심플하죠. 네, 되게 괜찮네요. 심플하고. 자, 여기서 말려 내려올 수도 있어요. 밑으로. 예. 돌파돼도 여기서 한번, 예, 꿈틀댈 수도 있습니다. 만 삼천오백 원. 네, 만 삼천오백 원이 다음 저항이 되겠습니다. 예. 요 선에서 맞고 내려올 수도 있어요. 이거, 예, 강의에 나올 선인데, 볼린저 상한선인데 일반 볼린저 상한선하고 틀려요. 예. 자, 그리고 이제 이전 고가는 만 사천칠백오십 원인데 또 이런 얘기하면 좀 그렇긴 한데 저는 한국카본 목표가를 만 오천 원으로 잡고 싶네요. 만 오천 원 정도. 예. 자, 그러나 현실적으로 만 삼천오백 원 맞고 내려와도 매도예요. 어쩔 수 없죠. 특히 어때요? 요런 데서 사신 분들 지금 불안불안하거든요. 어, 신고가다. 이래서 조정이라고 샀더니 쭉 내려왔었죠. 불안하죠. 반면에 요런 데서 붙이고 산 분들은 좀 짜증이 나죠. 왜? 아, 먹으려면 좀 크게 주지. 예. 근데 일로 오면 또 짜증나죠. 아, 매수가 다시 왔네 이러면서. 예, 그러니까 관찰 잘할 때예요. 지금이. 예. 대응을 잘할 때입니다. 예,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. 자, 그 다음에 유한양행인데, 이 유한양행 제가 되게 좋아하는 회사예요. 예. 자, 유한양행은 지금 뭐 제조 중인 약들도, 예, 폐암 치료제가 제일 유명하죠. 얘들은, 아, 얘들이래. 이 회사는, 예. 레이저티닙이네요. 예. 자, 기대감이 굉장히 크죠. 근데 일반 뭐 바이오들 그 이상한 회사들 있잖아요. 예. 치료제 뭐 개발한 신약 개발 회사, 이런 회사하고 유한양행은 비교도 안 돼요. 예. 유한양행은 비교도 안 됩니다. 이건 굉장히 좋은 회사예요. 예. 제가 아시는 분도 다니셨는데 지금 퇴사했는데, 예, 분위기도 굉장히 좋더라고요, 회사. 자, 실적도 당연히 꾸준하고, 이게 오천 원짜리인가요? 아, 천 원짜리네요, 액면가. 두 배, 예, 오백 원에 두 배. 그러면 뭐 육만 원 저는, 예, 그렇게 뭐, 예, 목표가 저는 십만 원을 향해 봐도 된다고 저는 봐, 봐요. 예, 유한양행 같은 회사는. 예, 물론 시간은 오래 걸립니다. 예, 이런 것들은 느릿느릿 내려올 때도 몇, 몇 달, 반등해도 몇 달, 박스 치면 또 몇 달 이러기 때문에 속도는 빠르지 않아요. 예, 속도는 빠르지 않습니다. 예. 자, 신규 매수 포인트는 이거는, 아, 이거는 제가 오 분 영상으로 찍을 걸 그랬네요. 예, 그림이 좀 좋네요. 예.
예, 육만 오천 원에서 육만 원 사이가 매수 포인트였고, 그죠? 그 자, 자잘한 저항들이 칠만 원, 그리고 그 다음 바로 신고가네요. 예. 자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예. 자, 쫓아가는 매매는 재미없죠. 예, 쫓아가는 매매는 재미없어요. 예, 육만 오천 원에서 육만 원, 여기가 일 차 매수 자리예요. 이거 분할로 일 차 매수. 예. 뭐, 그리고 칠만 원 일단 저항이 앞에 있고요. 예, 약저항이에요. 이렇게 강하진 않아요. 그리고 신고가인데, 저는 이렇게 맞고 내려와도 다시 꺾어서 신고가로 갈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. 갈 것 같다고가 아니라 갈 겁니다. 예, 좀 자신 있게 얘기할게요. 예. 자, 근데 여기 돌파 실패하면, 예, 또 십만 원 가는데 한 삼 년 걸릴 수도 있어요. 진짜로. 예. 대형주는 느려요. 예. 그렇기 때문에 너무 급하신 분들은 사지 마세요. 급하신 분들은 뭐 이런 거 하는 거죠. 뭐 이트론 같은 거 하는 거죠. 예. 이런 거 갖고 하는 거고, 여유 있게 투자하실 분들은 유한양행을 예, 여기서 분할 매수로 접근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조정 오면. 지금 따라가는 건 또 재미없죠. 왜? 칠만 원에서 한번 꺾여 내려올 수도 있어요. 예. 자, 이렇게 갈 수도 있고, 여기 뚫은 다음에 여기를 지지하고 이렇게 갈 수도 있고, 예, 그렇게 보면 돼요. 근데 여기를 갱신해도, 예, 바로 십만 원을 가는 그런 흐름은 아닐 것 같아요. 내려갈 것 같아요. 갱신하면. 예. 왜냐하면 고점 부담감이 높아요. 얘는 좀 되게 신사적인 종목이에요. 예. 싸나운 종목이 아닙니다. 예, 그렇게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제 영상 하단에, 예, 어, 무료 카톡방 바로가기가 있죠. 예, 그거 누르시고 저 처음 보신 분들은 오셔서, 예, 최강주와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 투자에 많이 도움 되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 전 최강주였습니다.